내일 수업 있잖아. 바로야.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시간이 좀 남았는데요. 지금부터 뭐 하냐? 드디어 분사 들어갑니다. 뭐 들어갑니까? 이제 분사 가지고 놀아보자고. 오늘 분사 가지고 놀아봐. 아, 분사는 왜 이해력이 필요할까? 왜 이해력이라고 했을까? 왜 이해력이라고 했을까? 그걸 생각해야 돼. 다시 한번 분사 포인트가 뭐라고? 이해력. 동명사, 부정사 뭐라고? 어, 암기력. 그럼 되나? 암기력? <laughs> 됐어요? 어휘력, 암기력. 자, 일단 분사 문장에 따라서 무슨 역할을 한다고 그랬지? 뭐와 동일한 역할?
형용사.
형용사. 나 형용사 동생이야. 됐어요?
예.
분사의 형은 형용사야. 됐어?
예.
어, 노, 일부러 뭐 쉽게 하려고 그러는데 분사의 형이 누구라고? 분사의 형은 형용사다. 됐습니까? 응, 분사의 형용사야. 그러면 별거 없잖아. 뭐 별거 있습니까? 그럼 바꿔서 말하면 분사가 문장에 들어가서 한 역할은 뭐랑 똑같아? 형용사랑 똑같겠죠. 그럼 무슨 역할을 합니까?
명사
자, 앞에 제 손 보시고. 몇 가지 역할을 해?
두 가지.
두 가지. 승리 브이자 아닙니다, 여러분. 두 가지란 뜻입니다. 오케이? 첫 번째 무슨 역할을 합니까? 어, 욕하고 있다, 내가 지금. 아, 이거 먼저 해야겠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면 욕하는 거 아니야, 이거요. 미국 가서 이거 하지 마. 잘못하면 총 날라올지도 몰라. 총알, 참. 총인데. 총 날라오면 괜찮지. 총알 날라와. 총 날라온다. 이상하다. 왜 총 던져. <laughs> 총알 날라와. 총알, 총알. 뭐 수식한다고요? 명사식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잠깐 생각해 봅시다. 분사나 형용사가 명사랑 수식한다는 얘기는 자리가 어떻게 될까요? 보통 명사 여기 있다. 그럼 수식어는 항상 어떻게 됩니까? 주변에서 놀겠지? 따라서 명사 앞에서 뒤에 나오는 명사 수식하거나, 맞아요? 또는 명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거나. 그럼 명사 앞 한 자리, 명사 뒤 또 한 자리 됩니까? 그러면 명사 수식할 때 분사가 들어갈 자리 두 자리 나왔습니까? 어디라고 다시 한번 명사 앞, 뒤. 두 자리 나왔습니까? 자, 그 다음. 형용사는 또 문장에 따라서 무슨 역할을 하죠?
보어.
보어 역할을 하잖아. 그것도 분사가 하는 역할을 하냐, 맞아요? 근데 우리가 배웠던 문장이 다섯 가지 형식 중에서 몇 형식 문장과 몇 형식 문장에서? 이 형식과 아, 오 형식 문장에서.
이형식과 사형.
이 형식은 무슨 보어? 주보 필요하고, 오 형식은 목보 필요하잖아. 그럼 그 자리에, 보어 자리에 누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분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 몇 개 나왔어, 자리? 두 개 아니야?
그럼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 각각 갖춰서 명사 앞뒤, 이 형식 주격보어 자리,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 맞습니까? 그럼 결국은 형용사나 분사가 문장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몇 자리가 있어요? 네 자리야, 네 개. 됐습니까? 자, 첫 번째 목표. 뭐가 되냐? 모든 품사 기본 원칙이야. 역할 알았으니까 이제 뭐가 보여야 돼? 이 네 자리를 볼 수 있어야 된다. 됐습니까? 명사 앞에서 명사 수식하는 자리에 형용사나 분사 들어간다. 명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는 자리에 형용사나 분사 들어간다. 맞습니까? 어, 이 형식 문장에서 어떻게 알아? 이 형식 문장인지. 네 개. Be, become, remain, stay 뜨고 뒤에 빈칸 나왔다. 그럼 문장 점 찍으려면 주격보 있어야 되잖아. 그 자리에 누가 들어갈 수 있다? 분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맞아요?
예.
어. 그 다음에 오형식 문장. 어떻게 알아? 오독 네 개 대표적인 거. Keep, find, make, consider 다음에 일단 뭐 먼저 뜨고? 목적어 뜨고 그 다음에 빈칸 나오면 그 자리에 뭐 들어가야 돼? 목적격 보어 자리. 그 자리에 누가 들어갈 수 있다? 분사. 첫 번째 목표. 그 자리를 여러분이 영어 문장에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여기서 만약에 분사 끝난다면 뭐 고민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다른 분사 똑같잖아. 역할했던 자리 아니야. 근데 분사 여기서 안 끝난단 말이야. 이렇게. 분하게도. 농담했는데 못 따라오네. 분사는, 분사는 분하게도 여기서 안 끝난단 말이야. 이렇게. 왜 그래? 분사는 분하게도 어떻게 돼 있어, 모양이? 두 개로 찢어져 있잖아. 여러분이 아까 제가 언급한 네 자리를 찾았어! 근데 거기서 끝날 가능성 별로 없고요. 가끔 있긴 한데, 보통은 어떻게 할까? 밑에 보니까 분사 자리야. 와, 반갑다. 분사 자리 찾았다. 게임 끝나, 안 끝나? 안 끝나. 밑에 보길 보니까 어떻게 됐을까?
현재 분사가
A, I N G, B, E, D. 그럼 무슨 얘기야? A 현재 분사, B 과거 분사. 그럼 이제 뭐를 해야 돼? 너 그 분사 자리에다 ing 형태의 현재 분사 집어넣을래? 또는 ed 꼴에 피피형 과거 분사 집어넣을래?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런 분사 끝난 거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이 정복해야 될 거. 너 여기다 ing 넣을래? ed 넣을래? 그게 돼야 돼. 그것까지 가야 됩니다. 그럼 분사 끝난 거야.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제가 뭐 특별히 안 썼는데 괜찮아요? 따라와요?
예.
음. 다시 한번 포인트 뭐라고? 너 여기다 ing 넣을래? 무슨 분사? ed 넣을래? 어. 그거를 고를 수 있어야 돼. 거기다 이제 포인트를 맞춰보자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현재 분사 자리 고르고 어떻게 과거 분사 자리를 구분할 수 있을까? 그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거야. 세 가지를. 오케이?
예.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방법. 자, 지금부터 쓰겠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자, 역할 뭐라고? 일 뭐 한다고? 뭐 수식? 명사 수식한다. 그 다음 뭐 한다고? 보어 역할을 한다. 그럼 자리가 어떻게 나온다고? 이렇게 되나? 자, 일, 이, 삼, 사 됐습니다. 그럼 이런 얘기 아니야, 결국? 이게 되나? 요렇게. 됐어요? 그 다음 또 반대로 어떻게 되는데? 아이고, 왜 썼네? 안 썼네. 요렇게. 말 됩니까? 명사 앞, 명사 뒤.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오. 주어 다음에 몇 동 떠? 이 동 뜨고. 그 다음에 빈칸 나왔다. 문장 끝났다. 그럼 여기 무조건 뭐 들어가야 돼? 주격보어 자리. 맞습니까? 근데 여기 왜 들어가요? 주격보어는 뭐 하려고? 주어를 보충 설명하려고. 맞습니까? 음, 이 자리에 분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 따라와요? 그 다음에 오는 어떻게 되는데? 주어 다음에 오동 뜨고. 그 다음 뭐 먼저 와야 돼? 목적 오고. 그 다음 빈칸에 문장 끝났다. 그럼 여기 무조건 뭐 들어가야 돼? 목적격 보어 자리 아니야. 맞습니까? 왜 들어가야 해? 앞에 있는 목적어 보충 설명하려고. 됐나요? 됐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가 문제야? 밑에 보기에 둘 중에 하나 아이엔지나 이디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문제가 없는데 밑에 보면 어떻게 됐어? 아이엔지도 보이고 뭐도 보여? 이디도 보인단 말이야. 그럼 답 두 개만 안 되니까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 아이엔지 넣을래, 이디 넣을래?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생각해야 될 거. 아, 동사 뒤에 아이엔지 갖다 붙이는 걸 무슨 분사? 현재 분사. 동사 뒤에 이디 갖다 붙이는 걸 무슨 분사? 과거 분사. 기본 개념이 뭐였습니까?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개념. 앞에서 얘기한 적이 있었어. 내가 분명히 확인할 거라고 그랬어. 여러분이 얘기 못하면 내가 페이지 수 찍어줄 거라고 그랬어. 현재 분사는? 뭐라고? 현재 분사는? 과거 분사는? 수동. 현재 분사는? 능동. 과거 분사는? 수동. 몇 페이지? 몇 페이지? 혹시 모르신 분 기억을 상기시켜드리기 위해서. 몇 쪽이요? 제일 끝에 있을걸? 이십팔 쪽이랍니다. 이십팔 쪽 제일 밑에 박스. 이십팔 쪽 제일 밑에 박스. 내가 분명히 얘기할 거라고 했죠, 언젠가. 음. 우리가 그 사이를 지금 진, 진도 나간 거야. 여러분 지금 페이지 잡고 있잖아, 맞아요? 그만큼 진도 나간 거야. 다시 한번 아이엔지 뭐라고 현재 분사는 개념이? 능동. 이디 거 과거분사는 수동이야. 그러면 지금 이 네 자리 이 상황에서 아이엔지, 이디가 다 있다면은 어떻게 아, 능동이고 어떻게 수동이고 그걸 구분하는 얘기지. 현재 분사 능동이라는 걸 알겠어. 과거분사 수동이라는 걸 알겠어. 근데 실제로 여러분이 능수동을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구분할까?
지금부터 그거 알려주는 거야. 이게 원칙이야, 원칙. 됐어요? 원칙, 원칙. 자, 지금부터 표시하는 거 잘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첫 자리에 이 자리, 여기 분사 왜 들어갑니까? 뭐 때문에 들어가 있어? 뭐 하려고? 뒤에 나와 있는 명사를 수식하려고. 맞습니까? 여기 분사 왜 들어갑니까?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러 들어간 거 맞습니까? 여기 분사 왜 들어가 있습니까? 앞에 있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러 들어간 거 아니야? 맞아요? 여긴 분사 왜 들어가? 또 앞에 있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 들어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 지금 박스 보셨어요? 지금 표시한 거? 파란색 박스 보고 있어? 잘 안 보여? 잘 표시해줘? 보고 있어? 파란색 박스 보고 있습니까? 자, 지금부터 잘 보세요. 어떻게 능수동 구분하냐? 이 박스가 바꿔서 말하면 명사 붙을 땐 명사가, 주격 봤을 땐 주어가, 따라와요? 잘 봐. 목적격 봤을 때는 목적어가 박스가 아니까. 맞습니까? 박스가. 자, 우리 지금 ing, ed 모르잖아. 근데 어차피 얘 분사, 준동사니까 뿌리가 뭐야? ing, ed 붙기 전에. 아, 동사 아니야. 그래서 ing, ed 형태 모르니까 뿌리인 동사 돌아가. ing, ed 붙기 전에. 됐어요? 동사의 동작을 스스로 하면, 이게 무슨 말이야? 스스로 한다는 얘기야. 이게 무슨 말이야? 스스로 한다는 얘기야. 능동 맞습니까? 그럼 답이 뭐란 얘기야? ing. 현재 분사. 말 됩니까? ing 현재 분사. 반대로 이 박스가 명사 수식할 때 명사가, 수식받는 명사가, 주격 봤을 때 주어가, 목적격 봤을 때 목적어가, 됐어요? 걔가 동자의 동작을 스스로 하지 못하면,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거꾸로 동사의 동작을 누군가 딴 것에 의해서, 딴 사람에서 취해지면, 그럼 그 개념이 뭐야? 수동 맞습니까? 그럼 이때 뭐가 된다는 얘기야? ed equal 과거분사라는 얘기야. 이해됩니까? 그럼 얘가 내가 하나 예를 들어드릴게. 지금 잘 봐. 아, 교재 볼까, 그럼? 교재 봐봐. 어디를 보냐, 교재. 사십구 쪽으로 가서, 어, 일 원칙 다음에 쭉 가다 보면 명사 수식할 때, 주격 보일 때, 목적격 보일 때, 지금 내가 말한 거야. 얘가 설명한 건데. 이엑스 보여서 M은? 자, we finished. 우리는 끝 마쳤답니다. finish의 과거야. 우리는 끝 마쳤다. 뭘 끝마쳤냐? The survey를 끝 마쳤답니다. 그 설문조사를 끝 마친 거야. survey 설문조사입니다. 그럼 지금 빈칸 필요합니까? 안 필요합니까? 주어, 타동사 finished, 목적어 the survey야. 필요해, 안 필요해, 빈칸? 그럼 필요 없다는 얘기는 무슨 어자리? 수식어 자리. 근데 영어 품사 중에서 관사 자체를 수식하는 애는 영어에 없습니다. 오케이? 그럼 뭐 수식할 수밖에 없어, 빈칸은. 뒤에 있는 survey라는 무슨 사? 명사. 그럼 명사 누가 수식해? 형용사나 분사 아니야?
그래서 지금 가로 안에 내가 뭐 넣어놨어? Proposing, 무슨 분사? 현재 분사. Proposed, 과거 분사. 참고로 또 오해하지 말자. 또 propose 하면 또 뭐 청원하다 말고 제안하다, 제안하다, 제안하다. 오케이? 동사가 propose 제안하다야, 제안하다. 그러면 시험 문제에서 밑에 보기 중에 이렇게 ing, ed 꼴이 있단 말이야. 그럼 ing 넣을 거야, ed 넣을 거야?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돼? 원칙. 수식받는 명사인 survey 설문조사가 설문조사가 자기 스스로 제안을 합니다. 나 설문조사 해줘라고 제안을 해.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지 않죠. 누군가 사람 또는 사람들에서 합시다! 라고 제안되어진 거 아니야, 설문조사. 맞습니까? 그럼 능동의 수동이야? 수동. 그럼 다음 뭐라는 얘기야? 과거분사 proposed. 이게 원칙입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자, 이렇게 하나, 한 번 얘기할게. 다음 시간 더 갈 거니까. 왜 다 보여줘야 되니까. 근데 맨날 이지랄하면 힘들어요. 해석해야 되니까. 우리 어휘력 딸리잖아. 그래서 조금 더 빨리 하는 방법 알려줄게. 대신 조건이 있어. 잘 봐. 앞에 보세요. 시간이 별로 없어. 다 보여줄 거니까. 자, 뭘 하냐, 이제. 조심하자, 조심하자. 뭘 조심하냐. 제가 요 한 자리 빼겠습니다. 어느 자리 빼? 아이고, 색깔이 안 바뀌었어, 이거. 음. 요 한 자리 빼고, 나머지 세 자리. 보고 있어요? 요 세 자리의 경우에, 그러니까 뒤에서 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할 때, 또는 주격보로 쓸 때 분사가, 또는 분사가 목적보로 쓸 때, 됐어요? 야, 앞에서는 아니야. 이거 뺀 거야. 분명 기억하세요. 요 자리에 타 분사가 들어가. 타 ing야. 또는 타 ed야. 타 현재 분사나 타 과거 분사라는 얘기야. 말 됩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 여러분, 현재 분사 개념이 뭐라고? 무슨 동?
능동.
과거분사 개념이 무슨 동? 수동. 근데 타동사는 능동이면 뒤에 무조건 뭐 따라와야 돼?
목적어.
타동사 수동으로 바뀌면 목적어 있어 없어? 어, 그걸 이용하면 돼. 그러면 타 ing가 들어가면 뒤에 당연히 뭐 따라와야 될까요? ing 현재 분사 능동이라니까 능동이면 뒤에 뭐 해야 돼? 목적어. 타 ed야, 과거분사. 과거분사 수동이라며. 타동사 수동 개념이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지요. 그럼 뭐로 판단하는 얘기야? 야, 뒤에 목적어 있니? ing. 목적어 없니? ed야. 됐어요? 목적어 있니? ing. 목적어 없니? ed. 목적어 있니? ing. 목적어 없니? ed. 여기는 안 돼. 왜냐면 이 사이 목적어 못 낍니다. 왜 못 끼냐? 이거 수식어 자리거든. 됐어요? 목적어 수식어 하면 못 하거나. 이 자리 빼고야. 다시 한번. 뒤에 목적어 있다. 그럼 뭐 들어가? ing. 목적어 없다. 목적어 있다. 목적어 없다. 목적어 있다. 목적어 없다. 됐어요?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가봐.
We were, 우리는 비동사 맞습니까? Were. 자, 그 다음에 exciting, excited입니다. exciting, excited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되었다는 얘기 같아. By the result of the soccer game입니다. 여러분, 비동사 대표적인 몇 동? 이동. 자, 그럼 앞에 보시고 지금 요거 얘기하는 거 아닐까? 그럼 여기 뭐 들어가야 될까? 아, 주격보 들어가야 될 거냐? 이 문장 보세요. 지금 비동사 다음에 가로 있는데 가로 다음에 전치사 by 맞습니까? 전치사 by 플러스 목적어 the result. 전치사 구, 수식어. 없어도 되지? 그 다음에 of the soccer game. 전치사 of 다음에 목적어 the soccer game이야. 전치사구. 묶을 수 있죠? 없어도 되죠? 그럼 빈칸에 무조건 뭐 들어가야 돼? 주격 보어 자리. 말 됩니까? 그럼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점 이 자리 아니야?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지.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 안 맞아? 그런데 보니까 뭐 들어있어? exciting이라는 현재 분사와 excited라는 과거 분사 있다. 말 됩니까? ing, ed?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없죠. by 나왔잖아. 그럼 다 뭐란 얘기야? excited. 끝나, 빨리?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하나 더 할게. 자, 잘 보세요. 앞에 좀 보세요. 잠깐만. 어, 시간 다 됐다. 자, 이번에 어떻게 구분하냐? 또 하나야, 빨리 하는 방법. 요 박스가, 요번에는 동작이 아니고, 사람이냐, 어, 사물로 해야겠다. 사물이냐. 또 박스가 사람이냐야. 무슨 말이냐? 명사 쓸 때 명사가, 주격 볼 때 주어가, 목적어 볼 때 목적어가 사물이면 무조건 ing가 답. 사람이면 무조건 ed가 답. 근데 조건이 있어. 조건이 있어! 뭐가 조건인데? 이 분사가 이게 감정 표현하는 분사여야 돼. 동사였을 때 감정 표현하는 거. 슬프다, 기쁘다, 즐겁다, 아프다. 따라해. 무슨 말이지? 무슨 말이냐? 세 번째 예문 가봐. 여러분, keep 보입니까? 몇 동? 소유격 플러스 명사 무슨 어? 목적어. 그럼 빈칸은 뭐 들어갈 자리야? 목적격 보어 자리. 근데 satisfy라는 동사 뒤에 ing, ed 붙여서 현재 분사 과거분사 있습니까? 참고로 satisfy는 만족하다라는 겁니다. 만족 감정 맞습니까? 그러면 ing가 답이야, ed가 답이야? 지금 목적어, 목적어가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람 맞습니까? 그럼 무조건 ed라고 했지. 그럼 다 뭐란 얘기야? satisfied. 이해되나? 음, 교재 보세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제가 어디까지 설명했냐면 오십 쪽까지 기본적으로 설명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아유, 다음 시간에 내일이죠. 분사구문까지 갈 거야. 분사구문도 필요하면 좀 읽어보세요. 됐어요? 박스 안에 있는 거라도 읽어봐. 오케이? 음. 여러분, 내일 빠지시면 안 됩니다. 분사, 분사구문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내일 뵐게요. 때 구분하는 것까지 안 얘기 안 해도 돼? 다 채울 수 있어요? 음. 자, 그럼 이제 뭐 들어가야 돼? 분사구문입니다. 자, 아직 여기 못 봐. 못 보고. 자, 이것 좀 얘기해 볼게.
어, 문법 좀 공부해보신 중에서 분사 구문 얘기 들어보신 적 있죠? 있어, 없어? 거짓말 해봐, 빨리. 있어, 없어?
있어요.
자, 중요한 거. 잘 알아, 몰라? 쉬워, 어려워? 어렵죠? 이게 이제 고비야. 또 하나의 고비. 줄어들고 있습니까? 음, 오케이. 자, 그럼 분사구문 얘기 들어가기 전에 내가 여러분한테 물어볼 테니까 솔직하게 답변해 주세요. 아, 뭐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자, 여러분한테 선택권이 주어졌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선택권이 주어졌어. 아, 오늘 다들 또 죽으러 가겠구만 또. 금요일인데. 안 가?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 거. 내 인생하고. 음, 이 꺾기는 나하고 전혀 상관없어. 사람들이 안 믿어, 내가 안 하면 술 안 먹는데. 내 몸이 안 받아. 문장 보고 있습니까?
예.
다 지금 머릿속에 이 생각하고 있잖아. 자, 한번 읽어보세요, 문장. 무슨 말이야? 이걸 끝낸 뒤에 나는 술 한잔 마시러 바깥에 나갈 거다. 뭐 술 한잔 마시러 나갈 거다. 됐어요? 그럴 거잖아. 내 생각엔 여기서 한, 한 오십 퍼센트 그럴 거야, 오십 퍼센트 절반은. 자, 보시면은 문장 구조 분석을 좀 해볼게. 접속사고요. 오케이? 뭐라고? 그럼 이 문장 절 몇 개 있어야 돼? 절 두 개란 얘기는 뭐가 두 개 있어야 돼? 무슨 사가? 맞습니까? 조금 더 우리 배운 거 한번 써먹어볼까? 여기서부터 여기 절을 무슨 절이라고 불러? 음, 종속절이야. 조금 더 바꿔서 얘기해봐. 뭐 있잖아. 뭐뭇이 무슨 사절. 다 배운 거 아니야? 우리가 아직 안 끝났잖아. 그럼 끝내는 시점 미래 맞잖아요. 근데 뭐, 뭐로? 현재 시제로 미래 대체한다. 그래서 현재 시제야. 그러나 주절 가봐. 미래 돼 있어? 여기 무슨 절, 여기서부터는? 주어로 시작하니까 주절이야. 맞아요? 주절은 미래면 미래 제대로 표현하죠? 미래 돼 있습니까? 그럼 우리 배운 거 다시 복습한 거야. 시간의 부사절은 현재 시제로 미래를 대신한다. will finish가 아니고 그냥 finish야. 됐어요? 음, 오케이. 자, 보셨죠? 근데 있잖아. 내가 이 문장을 갖다가 이렇게 쓸 수 있어. 잘 보세요. 이 꼴이야. 똑같아.
아우, 왜 이렇게 피를 흘리냐, 계속. 이건 변동 없어. 다시 한번 잘 봐. 아직 안 끝났어. 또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주절은 변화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번호 붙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선택. 똑같은 얘기를 했어, 내가. 여러분, 일 번 문장 쓰실래요? 이 번 문장 쓰실래요? 삼 번 문장 쓰실래요? 선택. 뭘 씁니까? 삼 번 쓰는 거 맞습니까? 왜? 오케이. 그게 바로 분사구문의 존재 이유야. 이걸 먼저 이해해야 돼. 왜 쓰는지를 갖다. 다시 한번 뭐라고? 문장이 어떻게 되죠? 짧아진다. 요게 이유야. 그럼 좋아, 안 좋아? 내가 이걸 잘 써먹을 수 있으면. 좋죠. 따라서 분사구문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지죠. 근데 괴로워, 안 괴로워? 괴로워. 왜 괴롭습니까? 그게 아니고 우리가 배운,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장 구조를 깬 형태거든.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장 구조를 깬 거란 말이야. 그럼 좀 특이한 거 아니야? 이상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낯설기 때문에 눈에 잘 안 들어와. 그래서 여러분 괴로워하는 거야. 그래서 분사구 문제, 시험 문제 만나면 이런 말 나오지. 아씨, 왜 이런 거 만들어서 사람을 괴롭혀. 여러분을 괴롭히려고 만든 게 아니고요. 왜? 편하게 만들어주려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다만 좀 특이한 구조기 때문에, 낯설기 때문에 여러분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잘 안 보이니까, 맨날 틀리니까 괴로워하는 거야. 중요한 거. 좋지? 없어져, 안 없어져? 절대로 안 없어집니다. 그럼 뭐 해야 돼? 빨리 여러분 거 만드셔야죠. 됐습니까? 제일 중요한 건 기억해야 돼. 뭐 문사구문 어떻게 만들고 이건 다 이차적인 거야. 왜 이걸 쓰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어? 어디 써놨나? 어우, 또 나왔다. 이거 짜증나는 거. 우성이 또 나왔네. 분사구문 뭐라고 했었나, 제목을? 좋은 놈 맞습니까? 참 신기하지. 좋은 놈을 항상 괴로워요. 앞에 하나 있었잖아. 뭐 좋은 놈 있었어? 완료 시제. 두 번째 좋은 놈이야. 분명히 완료 시제 좋았습니까? 길이 줄어들었습니까? 이것도 길이 줄어들잖아. 놓치지 마. 오케이. 또 하나의 정우성이야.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이제부터 뭘 생각해야 되냐. 도대체 뭐 어떤 형식을 거쳐서 이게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그럼 나름대로 이제 정해진 법칙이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그걸 생각해볼게. 잘 봐, 지금부터. 자, 표시하는 거 잘 보세요.
잘 보십시오. 자, 제일 앞에 접속사 있습니까? 그 다음 뭐 나와요? 주어 있습니까? 그 다음 뭐 나와? 동사 나왔습니까? 자, 두 번째 문장 봐봐. 이것도 분사구문, 이 번도 분사구문, 삼 번도 분사구문인데, 자, 이 번의 경우에 얘 그대로 있어? 뭐 없어졌어? 주어 없어졌어요? 이거 없어졌습니다, 뭐 하나. 그 다음에 어떤 변화가 생겼어? 동사 대에 뭐 붙였어? ing. 맞습니까? 세 번째 뭐가 달라졌는데? 접속사도 없어지고, 주어도 없어지고, 대신 뭐가 남아있어? ing 그대로 남아있고. 그럼 결론이 뭐냐면은, 변동이 생긴 부위를 보면요, 어디까지 건드냐면, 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딱 여기까지 건드려. 이 뒤에 바뀐 거 있어, 없어, 이거? 안 바뀌었잖아. 딱 요 자리에서 딱 건듭니다. 딱 세 자리. 원, 투, 쓰리. 그럼 어떻게 되냐? 경우에 따라서 첫 번째 접속사는 그대로 놔둬도 되고 또는 없애도 된다. 없어졌잖아. 두 번째, 주어의 경우 어떻게 했어? 조건이 있어. 주절의 주어와 똑같으면 두 번째든 세 번째든 다 날아갔다. 무조건 날아간다. 됐습니까? 원, 투, 쓰리야. 그 다음 세 번째. 다음에는 동사 뒤에 무조건 뭐 했어? ing 갖다 붙였다. 여기는 앞에 접속사까지 날아갔고. 딱 몇 자리 건드려? 세 자리야. 순서, 제일 앞에 접속사 어떻게 한다고? 그대로 놔둬도 되고 없애도 된다. 보고 있습니까? 놔둬도 되고 없애도 된다. 주어, 주절의 주어와 똑같으면 무조건 뭐 한다? 없앤다. 그 다음, 다음에 나온 동사 뒤에 무조건 뭐 붙인다? ing 갖다 붙인다. 간단하잖아! 딱 세 개라니까? 원, 투, 쓰리 순서대로. 다만, 절은 절인데 어떤 절을 건드렸어? 접속사가 끄는 절. 주절 건드려, 안 건드려? 주절은 땡땡이야. 똑같습니다. 됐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어딜 건든다고? 접속사가 끄는 절을 건든다. 첫 번째 접속사, 네 마음대로 놔둬도 되고 죽여도 된다. 주어는 똑같으면 무조건 죽는다. 그 다음 세 번째 다음 동사 뒤에 무조건 뭐 붙인다? ing 갖다 붙인다. 이게 다야. 별거 있어 없어? 없죠. 이게 분사구문 만든 순서입니다. 따라서 분사구문은 경우에 따라 접속사가 보일 수도 있고 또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쓰는 사람 마음이야 이건. 됐어요? 됐어요?
예.
중요한 거는 이렇게 써도 어차피 줄어들었지 하나. 이렇게 되면 두 개 줄어들었지.
예.
유용성 뭐라고? 길이가 줄어든다. 됐습니까?
예.
여기까지. 그럼 나머지 거는 이제 한번 훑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예문 더 만들 거야. 오케이? 만들 거니까. 아, 이거 써먹어야 되는데 이것이 나오면 음악 틀면 또 지워지는데.